감당 되겠어? 궁 써 임마. 섹시 도발 걸렸네. 그럼 앙 하고 내가 궁 쓸게. 아, 귀찮아 죽겠네. 쳐봐, 쳐봐, 쳐봐. 뭐 싸움 잘해 니? 니는 얼마나 잘하는데? 니는 얼마나 잘하시는데요. 뭐 임마. 평생 쳐봐. 잠깐만 쳐도 죽으니까. 나왔어요. 어디가 이 자식아. 오, 뒤돌아서 전멸 센스. 야, 쳐봐. 뭐 얼마나 잘하는데? 싸움 얼마나 잘하는데? 쳐보라고. 니가 그렇게 싸움 잘해? 니네는 그렇게 싸움을 잘하냐고. 어이, 그렇게 잘하네. 밥 먹고 싸움만 했나? 원숭이. 상대방 키미면은 그냥 요거하면 되지 않아요? 저거 그냥 두두두두 그냥 다 반사시키면 아구창 돌아가지 않나? 그니까 왜 키미를 하고 그래? 벨레릭 뽑아주고 싶게. 그래서 너는 죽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벨레릭을 일단 다 좋은데 문제는 이제 mana가 더럽게 딸리죠.
Really sorry.
얘는 어쩔 수 없이 저는 천둥벨트 가거든요? mana가 너무 딸려갖고. 아, 저도 이번 시즌은 그냥 명신 도전하면서 좀 뭔가 방송의 목적을 가지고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저는 명신 포기했습니다. 그냥 적당히 즐기려고요. 아, 근데 이거 디거는 문제가 내가 도와주러 간다 해도 별 도움이 안 돼. 많은 도움 되는구나. 야, 키미 보신 분. <laughs> 지가 때리다 지가 죽어. 귀여워. 모르는 듯, 모르는 듯. 모르면 맞아야지 이 자식아. 쳐봐, 쳐봐. 니가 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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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더 아프다고. 니가 더 아프다고요 임마. 오씨.
First blood.
이야, 네, 피할 수 있어. 그렇지. 완전 여유있게 버텨주고. 죽었다. 쟤 좀 맞아야겠다. 내가 도움이 되네. 아니, 원래 디거 견제하는 라인은 잘 안 가거든요? 쟤는 가도 되겠다. 뭐야? 뭐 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아씨. 각도가짜 뭐 기회 되면 하겠는데, 근데 이미 탱커를 해버려가지고. 아, 밀어. 그렇지. 바로 예측 섹시 도발. 어디가 이 자식아. 나만 봐 임마. 야야야야, 뭐해? 뭐야? 그거 맞아? 아,
Ally has been slain.
뭐 디거 여기다가 폭탄 한 30개 설치해놨어? 야, 내가 밟아줄게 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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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쳐봐, 쳐봐. 니가 그렇게 싸움 잘해? 야, 얌마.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냐고. 뭐야 저거. 아, 누가 보면 너 진짜 잘하는 줄 알겠어. 너무 위풍당당했잖아 방금. 움츠려 있어 임마. 밟을게. 아, 쓰레기 좀 그만 버려라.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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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더 아파. 쳐보라고. 니가 더 아프다고. <laughs> 넘나 편한 것. 아니 키미가 나를 때려주니까 그 반사 데미지로 그냥 옆에 애들 다 녹아버리네 그냥. 여기 발려 있지 않았나? 오, 야, 궁 써 임마. 궁 써 이 자식아. 그렇지. 좋았다. 간다. 얘 또 쓰레기 버렸지 지금. 아씨 공격해. 간다. 앙 하고 들어와 버려요. 야, 궁 써. 궁 써 이 자식아. 빨리 궁 써. 궁 안 써? 궁 안 써? 반사 데미지, 반사 데미지, 반사 데미지. <laughs> 아니 키미 때문에 디거가 녹는다니까요. 자, 쓰레기 좀 주스러 갈게요. 어흥. 어흥 이 자식아. 그렇지. 간지러워. 디거 궁 없거든요 지금? 디거 궁 없거든요. 그렇지. 바로 복수 센스. 뭐 엄마 쳐봐. 니가 더 아파. 니가 더 아파. 니가 더 아파 임마. 그렇지. 앙하고 베버려요. 갈게 이제. 설마 설마 디거 오냐? 그렇지. 치지 마라. 에? 어딜 쳐. 잠깐만. 롱제덴 실드 가야겠다. 니도 만화 오지게 채워주니까. 뭐야? 궁 써라. 도발 걸렸잖아. 간지러운데 어떡하냐? 니가 더 아픈 것 같은데? 감당 되겠어? 궁 써 임마. 섹시 도발 걸렸네. 그럼 앙 하고 내가 궁 쓸게. 아 귀찮아 죽겠네. 쳐봐 쳐봐 쳐봐. 뭐 싸움 잘해 니? 니는 얼마나 잘하는데. 니는 얼마나 잘하시는데요. 뭐 임마. 평생 쳐봐. 잠깐만 쳐도 죽으니까. 그래. 평생까지 안 쳐도 돼. 좀만 쳐도 나 죽어요. 그렇게 단단하진 않아. 8연승 당했다고요? 뭐 애초에 근데 목표를 소박하게 10연승으로 잡아가지고 8연승은 그냥 과정일 뿐이에요. 다음은 미션이요. 아 감사합니다. 창피하게 그거 맞고 아프냐? 창피하다 창피해. <laughs> 귀여워. 어우 타무즈 귀여워. 설마 싹 다 잡는 느낌 나오는데. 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쓰레기 한번 채워주고 나왔어요. 어디가 이 자식아. 오 뒤돌아서 전멸 센스. 야 쳐봐. 뭐 얼마나 잘하는데. 싸움 얼마나 잘하는데. 쳐보라고. 니가 그렇게 싸움 잘해? 니네는 그렇게 싸움을 잘하냐고. 어이 그렇게 잘하네. 밥 먹고 싸움만 했나? 아니 스킬을 다 피해. 한 개 정도 맞아줘야 되는데 한 개도 안 맞아줘. 도태 맞았나? 아씨 도태도 없었네. 아 벨라 첫 어시였어 젠장아 씨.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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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간다. 큰 거 간다. 내 친구 복수 내가 해줘. 내 친구 내가 복수해줘. <laughs> 안녕. 너는 습관적으로 나를 치게 돼 있어. 습관적으로 나를 때리게 돼 있지. 너는 반사해 죽을 것이요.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사람 습관 어디 안 갑니다. 아, 쓰레기 좀 그만 버려라. 쓰레기 그만 버리라고 임마. 아, 내가 다 치워야지 진짜. 아, 허리 아파 죽겠네. 씨. 뭐야 이거. 레이드 암호까지? 지렸다. 아, 벨라 사냥을 시작하지. 간다. 공격 찌부짜부로 가자. 위로 쓸 거야? 바로 섹시 도발잼. 뭐 임마. 아, 왜 완벽 은신. 딱 부시 옆에 있으면 몰라요. 누가 봐도 부시죠 이건. 난 부시다. 나는 부시다. 봐봐요. 나는 부시예요. 와서 와서 예측 섹시 도발잼. 그렇지. 어우씨, 뭐가 이렇게 아픈 거야?
Free.
아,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아니, 뭐가 이렇게 아픈 거야?
Enemy has been slain.
아, 예측 섹시 도발 쓰잖아. 어디가 앙하고 때려버리는데. 그렇지, 궁극기 자랑. 피하면 어떻게 되는데? 오, 야, 일단은 저기 누구야? 쟤도 화가 좀 많네. 아, 가 임마. 너네 나 못 잡아 어차피. 아, 니 딜 들어오지도 않아. 진짜 왜 그러는 건데. 갑자기 아, 들어오네. 센데? 영주가 이미 나왔네. 우리 그리고 모여서 한타도 안 했거든요 여태까지. 그냥 각계 전투만 했거든요. 각자가 겁나 세가지고. 쳐봐 쳐봐 쳐봐. 니가 더 아픔. 아, 내 반사도 사정거리란 게 있구나. 그거 들어갈 거야? 뭐야? 와, 씨. 아니, 저거는 정글 루녹스가 아니라 그냥 루녹스 자체가 너무 센데? 그냥 비비기잼으로 그냥 끝내버리네.
Ally has been slain.
일단은 제가 마법 방어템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야, 저거 이제 슬슬 데미지가 들어오네. 와, 근데 저 루녹스 왜 이렇게 세? 큰일났다. 야, 친구들아 위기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이거 진짜 죽어. 나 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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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이야, 이 자식들아. 그렇지. 거짓말쟁이 개폭격. 아이, 에이, 그런 건 타격도 안 오지. 아.
아, 수호자 헬멧 있지, 맞다. 아, 수호자 헬멧을 이거 통제된 실드 말고 수호자 헬멧을 갈걸. 아, 맞다. 벨레릭 원래 수호자 했지.
Slain Lord.
아, 근데 이번 영주에 좀 끝내자. 아, 귀찮다. 쓰레기 오지게 버렸는데 저것도 씨. Line is clear가 지리는구나 저거.
Launch attack.
막아봐. 뭐가 진짜 영주계. 그렇지. 바로 궁 날려버려요.
Enemy has been slain.
뭐라도 좀 쏴봐. 나 지금 놀고 있는 거 아니다. 열심히 뒤에서 그냥 빼고 오지게 하고 있어요 지금.
Launch attack.
끝낼 때 빠르게 끝내버려야지.